모건님 이거 괜찮은 거예요? 왜 깜빡깜빡거리지?
오케이, 서리폭포 돌리고.
감사합니다.
테란이 총신으로 가나 뭘 박았네. 호신으로 넘어갔구나. 호신의 테란이 많이 넘어갔네. 그래봤자 한 10명 정도.
아니, 얼마 안 넘어간 거예요, 저. 그러게요. 서리폭포 얼마 만에 보냐.
그 와중에 이미 지뢰감시기지 먹고 있어. 그리고 산악통로도 돌리고 있고. 아, 저건 실패했네.
우와, 서리폭포다. 제가 볼 때는 그냥 다가 저 뭐야, 포탑을 그냥 깔아버리고 못 들어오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 자동 포탑은 동작 감지기 대신 쓰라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좋아요.
내가 수리할 수 있다.
근데 생각보다 화력이 은근히 세더라고. 근데 이게 진짜 금방 터지더라고.
이거 사람들이 되게 신기해하네.
데미지 100짜리인데 정확도가 100%.
내가 수리할 수 있다.
이야,
근데 이거 피가 왜 나는 거예요?
피가 달아요?
이거 그냥 깔아놨는데 피가 나네?
저는 안 되는데?
혹시나 다름없을 거야.
아, 첫 대요, 첫 대.
설마 산악통로를 먹나?
버리네? 그냥 다 먹고 있네.
먹어버리네?
지금 반후 인구 34%, 신흥 인구 35%, 테란 인구 36%.
산악통로를 먹어버렸어.
중간역도 먹어버리지. 썬더로 이동하세요, 갤럭시도. 갤럭시부터 먼저 빠르게 이동하고. 오케이. 썬더로 뒤따라옵니다. 알파 스쿼드 썬더로 재배치, 갤럭시 재배치해서 이미를 동부 중간역으로 나가.
갤럭시 이상한 데로 가는데? 알파 갤럭시.
어디 가지?
어디가, <laughs> 이미를 그냥, 이미를 동부로 가야 돼요, 이미를 동부.
전투를 마무리 지을 때가 왔다.
이미를 바이오랩으로 가버려. 잠깐, 잠깐, 잠깐. 지금 알파, 이미를 바이오랩으로 재배치. 이미를 좀 빠르게 점령.
왜요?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나가.
오, 저 신의 한 수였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빠르게, 빨리 들어가서 발전기 쪽 자리 잡고 돌려버리세요. 발전기 돌리고, 거점 먹어버리고.
이제부터 이 시설은
저 전멸했었다.
거점만 먹자.
연합국이 소유한다.
센스가 좋으신 분이네. 저도 생각 못했던 거예요.
이야, 한 수를 더 보셨네, 저분은. 갑시다, 우리는. 어휴, 갑자기 이렇게 사람들이 들어오지. 다들 어서와요.
그리고 동부 중간역으로 도착한 브라보 갤럭시, 그쪽으로 브라보원들 지금 싹 다 재배치해서 A를 돌려버립니다. 분할목에 바두가 먹어버렸어.
헐, 그러네? 그러면 우린 더 좋은 거예요. 반우한테 어그로가 끌릴 거거든, 테라는.
미친듯이 끌리겠지, 이제. 우리는 적당히 어그로 관리를 하면서 더 이상 나가지 않아요. 이메일을 남부 유역까지만 먹어버릴까?
저 이미의 남부 유역이 은근히 방어하기 좋아요.
진짜 끝내줘야 좋죠. 지금 브라보, 지금 이메일을 바이오랩 썬더를 재배치 가능하거든요? 동부 중간역에서 빠져서 이메일을 바이오랩으로 싹 다 들어가세요, 지금.
기자님, 안녕하세요.
중간역 못 먹어도 돼요. 바이오랩을 확실하게 먹읍시다. 싹 다 들어가세요, 지금. 싹 다 재배치.
확인.
SCU 못 터트려도 좋아요. 우리 거점 3개만 먹어서 시간 끌어도 됩니다. 우리가 항상 바이오랩 공략할 때 발전기를 돌리고 나서 SCU 터트리잖아요? 반대로 이용해봅시다. 거점 3개 먹고 버팅 해볼래요? 연습. 왜 그러냐면은 SCU까지 터트리고도 거점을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 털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점 3개를 다 먹고 버틸려면 우리의 인구가 압도적이어야 돼요.
방어 전략이 철저해야겠죠. 연습해봅시다. 거점 2개만이라도 먹어서 버티는 거. 에이 몰라. 절대로 되라.
좀 맥스만 좀 많으면은 괜찮긴 하죠. 아, 이래.
Yes, 바이오랩.
막으러 오네.
근데 건널목은 나중에 먹겠다는 건가? 뭐 좋지. 그러면
오, 카라.
우리는 그동안 교량감시소를 먹는다. 먹었구나. 교량, 라임정보기지도 먹었구나. 오케이. 아, 이베르 바이오랩을 먹어야 방어하기 정말 쉬워지는데. 못 먹으면 뭐 어쩔 수 없네. 지금이 1시간 26분 남았는데,
적군 엔지니어가 근방에 있다.
저 1시간 26분에 사실 시간 오류로 원래는 26분만 남은 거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 이미로 동부중간에 흔들려요.
저 무엇이냐?
오케이, 막았군.
라인 정보기지랑 예전 산업통을 돌아가는데, 예전 산업통은 망한 것 같고, 어차피 난 내줘야 될 땅이니까.
그 와중에 마네킹 타워를 먹고 위성도 먹어버렸어.
<laughs> 땅 엄청 넓은데.
이게 바로 방파제.
괜찮아요.
이것이 바로 방파제.
지금 테란은 어차피 우리 치다가도 반으로 쳐야 돼요, 어차피.
답답하거든.
적군 맥스 발견.
우리도 그때 타이밍 맞춰서 바로 같이 치면 되니까.
재장전해야 해. 적군 엔지니어 발견.
아, 쟤네 건널목 선택했네.
더 이상의 패배는 용서치 않는다.
저 뭐야, 찰리 좀 만들어주세요, 찰리.
Yes, Charlie.
적군 병사 제압. 적군 메딕 발견. 적군 Infiltrator 발견.
테란 공화국이 시설을 차지했다.
누구한테 넘기지?
전자기령님 호준에 있대.
발견.
누구한테 넘기지?
나는 엔지니어다.
아무나 줘요. 호준님 줘요, 호준. 그냥 갖고만 있으라고 하고.
적군 메딕 발견. 좋았어. 고마워. 발견. 수류탄 발사.
여기서 적당히 시간 끌다가 상황 봐서 다른 쪽으로 빠지는 잠시.
적군 헤비 발견. 엄호해줘. 재장전 중이다. 여기 타격. 나는 엔지니어다.
라라라라라라라.
내가 수리하겠다.
테란이 건널목을 못 가군요.
우리가 이미리를 건드니까 안 빼는 것 같아.
못 빼는 거 아니에요. 적당히 하다가 40분쯤 남았을 때 수복을 좀 도와줘야겠다.
아, 이미리를 계속 치자고요?
여기 탄약! 적군 맥.
한 40분, 한 30분 정도까지.
오케이, 확인. 여러분들 포탈 타고 가세요.
특별히 무슨 일이 생기지 않는 이상 우리는 계속 이미를 친다.
적군 헤비 발견.
자, 포탈을 타세요, 포탈.
적군 라이트 어설트가 근방에 있다.
얼럿은 한땅 싸움이지?
정신 바짝 차려라. 적군 헤비가 근처에 있다.
뒤를 조심하라.
이메일을 좀 흔들리고 있고 막았네.
근방에 인필트레이터가 있다.
기대감식이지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기뢰감시기지 확인.
오케이.
찰리 키메라 감시기지. 브라보 이메일 동부 중단다. 알파는 상황에 따라서 둘 중 한 군데 지원.
적군 수송전차가 근방에 있다.
라임 돌아가네.
그냥 계속 하다가 뭐 오로라 실험실에서 싸우네. 오로라에서 싸운다. 일단 이메일 브라보는 일단 이메일 동부 지킬게요.
오라라. 예.
오케이, 확인.
원소 실험실에서 싸울 이유가 없고 지금 동부를 지키기만 하면 되는데.
뒤를 조심하라. 근방에 인필트레이터가 있다.
아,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는데?
아, 알아. <laughs> 와, 웬일이야.
멈추지 마라!
지금 물건, 죄송합니다. 플랫폼 죄송해요.